경기 시작합니다.
스피드에서의 움직임만 보고 큰 바퀴의 힘은 저희가 봤거든요.
아,
그러나 번개도 19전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쉽게 옆이나 뒤를 내주질 않습니다.
그렇죠. 뒤쪽. 자, 다행히 비껴나고요. 자, 지금 바퀴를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잡혔나요?
자, 걸어냈죠!
와!
자, 렉스로서는 렉스2가 가장 취약할 수 있는 디스크형이라든가 블레이드형의 공격이 무기가 없거든요, 번개가.
그렇죠.
꿀장군을 활용하는 거예요.
자, 또 측면을 내주나요? 안 돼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자, 지금 첫 출전한 렉스2, 정말 함정이 코앞에 있었습니다.
자, 아래쪽. 아, 지금 조금 아쉬웠어요. 자, 워낙에 이제 빠르다 보니까 한번 번개 아래쪽에 들어갔을 때 그걸 잡아내야 되거든요. 우리 됐고. 자, 잡히나요? 자, 렉스2 방향을 틀어주면 좋겠는데요.
자, 벽을 이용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업어야 되는데요.
자, 걸린 것 같은데요?
걸렸나요?
자, 약간 걸린 것 같은데 힘을 못 받네요.
자, 큰 바퀴가 이제 힘을 써야죠.
자, 잡혔어요! 자, 시간이 15초!
자, 가요. 아, 10초. 자, 지금 찬스를 잡았는데 시간이 없어요. 10초.
자, 정면! 함정 정면이에요!
애가 타는 렉스 5초. 아, 여기서 맞아요. 아, 여기서 맞아요.
자, 이렇게 되면 시간을 다 됐고요.
아, 이게 웬일입니까?
포인트는 88대 85로 번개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자, 휴이투. 자, 이게 3연승으로 이어질지. 자, 번개 슬쩍 가서 대봤는데 아래쪽에 들어가네요.
오. 자, 그동안 한 번도 아래쪽을 내준 적이 없었던 휴이투인데요.
자, 번개. 자, 설마 했는데 들어갔어요.
자, 휴이투가 이번에도 뭐 내 위로 올라타라는 듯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리프트로 뒤로 올렸어요.
자, 리프트 들어 올립니다.
자, 지금 원래 이렇게 업었을 때 구동이 힘든데 번개의 힘까지 좋아요.
자, 이제 가서 리프트 내리고 휴이투 내려놓습니다.
함정에 왔어요. 손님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이 얘기예요.
자, 방향만 바꾸고. 그렇죠.
내려놓죠. 이제 내리란 얘기예요.
자, 내려놓고. 자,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나요? 다 걸린 것 같은데요? 다 걸린 것 같은데요? 다 걸린 것 같은데요?
자, 마무리.
시작합니다!
자, 번개가 그동안에서는 블레이드형을 상대할 때 맞으면서도 계속 밀어붙이는 형태를 보여줬지만
네. 자, 이거거든요. 자,
맞아도 옴짝달싹을 하질 않아요.
그렇죠. 시작과 함께 강하게 밀어붙이는 스틸원. 뒤쪽, 아, 그냥 지나가네요.
자, 전면부 타격은 번개에겐 의미가 없고요.
자, 아! 자, 다행히 번개가 먼저 빠져나왔고요.
자, 스틸원의 블레이드는 보통 블레이드가 아니죠.
아, 저게 본인한테 다 데미지로 돌아온다면 저거는 이제 경기를 하다가 로봇이 서버리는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자, 이런 후면부 타격은 번개에게 좋지 않은데요.
와,
번개가 사실 전면부의 블레이드 타격을 흘려보내면서 중심을 무너뜨려서 바닥을 치게 만드는, 스스로 블레이드형으로 하여금 스스로 타격을 하게 하는 그런 형태의 경기 주도를 했거든요.
그렇죠. 자, 번개. 자, 그동안 블레이드 로봇들한테도
자, 스틸원이 밀기형 로봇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뭐, 자, 차 떼고 포 떼고 장기 드는 꼴이 됐거든요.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바밀기 형태가 된 거죠.
그렇죠. 자,
자, 그러나 번개 입장에서는 지금 블레이드형 로봇을 들기에는 좋지가 않은 모양이거든요, 블레이드형 로봇들이.
드나요? 그렇죠. 워낙에 스틸원의 바퀴가 크고 정확하게 들지 않는 이상은 아마 든 상태로 이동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자, 정확하게 들렸어요.
자, 바퀴 두 개가 자, 정확하게 중심에 걸렸고요.
아, 이러기가 쉽지가 않은데.
자, 잡혔어요. 잡혔어요.
함정으로 가죠. 손님 다 왔어요. 손님 다 왔어요. 손님 다 왔어요.
번개 새로운 배틀 제왕이 됩니다. 시작합니다.
자, 이 팀 승률도 비슷하고요. 경기 풀어내는 감각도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자, 역시 번개가 먼저 아래쪽을 자, 파고드는데요.
자, 지금 한 방에 지금 리프트의 작동을.
자, 함정도 아직 열리지 않은 상태고, 자, 경기 후 20초가 지나야 열리는데요.
아, 지금 함정 쪽으로 가다가 경기장 바닥에 살짝 걸리면서 내려주고 말았어요.
자, 그냥 다시 내려주네요, 번개.
자, 꼬마가 지금 앞쪽 지상고가 본인이 더 높다는 것을 확인을 했거든요.
자, 네. 자, 번개가 첫 번째 조금 아쉽습니다만 상대를 내려줘야 됐고, 자, 꼬마. 그렇다면 이제 정면은 피해야겠죠? 자, 번개 뒤쪽. 자, 또 잡으러 가나요?
자, 지금
아, 위태위태해 보입니다.
경기를 계속해서 치르면서 꼬마의 형태가
아!
조작 실수!
아, 꼬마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번개가 조금 체구는 조금 낮아요.
자, 그렇죠. 자, 이때 리프트 또 사용하기 전에 내려와야죠.
아, 자, 올렸어요. 자, 번개.
자, 번개.
자, 아, 저 리프트 올리기 전에 내려오는 돌격.
자, 리프트 타이밍을 지금 살짝 놓쳤는데요.
자,
앞쪽 지상부에 있어서는 지금 번개가 돌격보다 훨씬 아래에 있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그렇죠. 자, 정면으로 부딪히면 소리도 없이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나 돌격이 번개에게 많이 앞서는 것은 스피드거든요.
네.
스피드 기록이 번개는 23초대인데 돌격은 16초예요.
네. 자, 또다시.
아, 옆쪽도 녹록지가 않네요.
자, 오늘 이렇게 되면은, 글쎄요, 돌격 입장에서는 경기 풀어나가기가 꽤 힘들겠어요.
그렇죠. 노릴 수 있는 곳은 이제 뒤, 후면부밖에 없는데 번개가 후면을 잘 내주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자, 그리고, 돌격을 위로 올렸을 때, 리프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예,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렇죠. 자, 번개 역시 리프트만 제 타이밍에 쓸 수 있다면 자, 엄청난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계속 아래쪽 공격하는 번개인데요. 자, 이 리프트가 딱 하고 걸려주질 않네요.
자, 두 로봇의 맞대결에서 100이면 100, 무조건 번개가 밑으로 들어가는 모습이에요.
네. 자, 위치 좋은데요? 아.
아, 리프트 타이밍을 또 놓칩니다.
자, 완벽하게 올릴 수 있고!
자, 위험하죠, 위험하죠?
<laughs> 자, 이런 큰 경기에서는요, 어!
어어어.
자, 아주 간단한 실수 하나가, 이거 보세요!
뒤집었어요.
이거 왜 글로 가요?
아, 작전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위치가 안 좋았어요.
아, 망연자실 이선영, 이동영 형제가,
자, 이거 뭐 속수무책이죠?
아, 이동영 선수는 못 잡다는 듯 머리만 긁고 있고요.
운이 없어요. 자, 경기 마감합니다. 5, 4, 3, 2, 1.
4.
자, <laughs> 경기 시작합니다.
자, 두 로봇의 대결.
네.
일단 베놈이 먼저 선공을 퍼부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자, 먼저 번개 성공 아래쪽 올라왔어요.
블레이드를 돌릴 틈을 안 줘요.
자, 저게 바로 두 개의 뿔 때문에 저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지금 블레이드형 로봇이 사실 번개 같은 리프트형 로봇을 상대하는데 좋기는 좋습니다만은 지금 다소 불리할 수 있는 게 뒷 몸체가 크다는 것이 베놈의 약점이거든요.
네. 그럼요.
충분히 뒤편에 걸 수도 있고 들 수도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글쎄요, 블레이드가 돌고 있지 않고. 자, 다시 도나요?
자, 블레이드를 지금 돌릴 틈을 주질 않고 있습니다.
가동 시간이 필요한데 그 틈을 안 줘요.
지금 한 두어 바퀴 돌리다가 그 사이에 자꾸 번개가 들이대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이 위치는 좋지가 않아요. 번개에게 저 아래쪽을 내줘서는 안 됩니다. 자,
자, 블레이드를 돌리지 못한다면 사면이 그냥 다 약점이에요.
그렇죠. 자, 계속해서 번개. 자, 올라왔어요. 리프트 들겠죠?
들었어요. 리프트 올리겠죠.
올라갑니다. 리프트 올라갔어요.
자, 바퀴 완벽히 허공에 뜨고요.
자, 리프트에 제대로 걸렸어요.
마당 3개 갑니까? 함정으로 갑니까?
자, 먼저 마당새인가요?
마당 3개 인사시키나요?
자, 마당새인 것 같죠?
자, 번개!
자,
자, 번개!
또 다시 걸겠다는 거예요. 걸어보니까 걸만 하거든요.
번개 멋진 경기 보여주면서 배틀장의 자리에 앉았고, 앉은 이후에 더 경기 내용이 좋아지고 있어요.
자, 함정. 아, 자, 또 다시, 또 다시.
마당새! 마당새! 마당새!
자, 시간 30초 남았습니다. 자, 세 차례 거센 공격으로 글쎄요, 베놈 많이 지쳤고, 아!
자, 위기, 위기! 위기!
마무리합니다!
위기!
마무리합니다!
위기!
마무리합니다!
마무리!
아, 완벽합니다! 번개 3연승 성공!
EBS 로봇파워 배틀제왕 3연승 번개!